저는 세종특별자치시당 위원장 김갑년이고요. 조국혁신당 대한민국 역사바로세우기 특별위원회 위원장도 겸하고 있습니다. 건국훈장 대한민국장에 추서되신 의병장 운강 이강년 장군의 후손으로서 작금의 현실을 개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싸워온 용감한 시민 여러분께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이제 봄이 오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반드시 정의 앞에 단죄될 것입니다. 윤석열은 우리의 민주주의를 훼손하고 국민에게서 가장 소중한 희망을 앗아갔습니다. 희망은 단순한 낙관이 아닙니다. 희망은 사람다운 삶을 꿈꾸고 그 꿈을 함께 이루기 위한 가능성입니다. 비상계엄 선포 행위의 실체적 절차적 요건과 국회 봉쇄, 침입행위, 포고령, 선관위 침입 등은 헌법과 법률에 위반된다는 해석입니다. 비상계엄 발령 과정에서 법을 어긴 것도 당연히 문제지만 부당한 비상계엄 선포에 우리 헌법이 견제할 수 있도록 해놓은 유일한 수단이 국회의 해제 요구권입니다. 포고령 1호 1조로 국회 활동을 금지시키고 이를 위반한 사람들을 체포하려던 것 자체가 헌법이 예정해 놓은 정상적인 절차와 견제와 균형, 이런 관념을 정면으로 위반했습니다. 박근혜 탄핵이 8대 0이었다면은 지금은 더 당연히 8대 0이 나와야 될 사안입니다.
우리는 묻습니다. 왜 윤석열은 민주주의를 파괴했는가? 왜 법원은 국민의 고통을 외면했는가? 왜 검찰은 국민의 희망을 파괴하고 국민을 분열시켰는가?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의 법치가 처참히 무너지고 국민의 신뢰가 철저히 짓밟힌 현실 앞에 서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3월 8일 구속기간 계산 착오라는 사유로 석방되었습니다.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입니다. 법 앞에서 누구나 평등해야 합니다. 하지만 법원이 내란 속에 윤석열의 구속 취소 결정을 내리고 검찰이 항고조차 포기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크나큰 상실감과 분노를 느끼고 있습니다. 이번 결정은 대한민국 법치의 근간을 흔드는 행위이자 법불아귀, 즉 법이 권력자에게 아부하지 않는다는 원칙이 무너진 순간이었습니다.
이 나라의 법은 과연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내란 혐의로 기소된 다른 피고인 10명 중 9명이 여전히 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고 있는데 가장 중대한 혐의를 받고 있는 윤석열만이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는 것은 법적 형평성과 공정성에 대한 심각한 위배입니다. 내란죄는 헌법을 유린하고 민주주의를 뒤흔드는 극악무도한 범죄입니다. 하지만 법원은 구속기간 계산 오류라는 전례 없는 논리를 들어 윤석열을 풀어주었고 검찰마저 항고를 포기하며 국민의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법원은 윤석열의 구속기간이 만료된 후 기소되었다는 이유로 구속을 취소했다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오직 윤석열에게만 시간을 따져 풀어주는 것은 국민을 기만하는 행위입니다. 만약 대한민국의 법이 이렇게 선택적으로 적용된다면 국민은 법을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5200만 대 1입니다. 이 나라의 법이 더 이상 국민을 지키지 못하는 순간 법치국가 대한민국의 정체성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조국혁신당 세종특별자치시당은 윤석열의 파면을 확신합니다. 하지만 불안한 것 또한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법이 얼마나 허술하고 허망한지 여실히 드러났으며 권력에 아부하고 아첨하는 일부 검사와 법관이 여전히 활개를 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꽃샘추위가 단지 목련 한 송이 피는 것을 막을 수 없다는 진실을 믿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윤석열이 파면되고 다시 감방에 수감되는 날까지 응원봉과 촛불로 꽃샘추위를 녹여버려 따뜻한 봄날이 제때 오는 것을 마중하겠습니다.
윤석열의 탄핵 사유는 너무나 명백합니다. 첫째, 그는 내란을 모의하고 실행한 중대한 헌정질서 파괴자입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법치를 유린한 자에게 어떠한 변명의 여지도 없습니다. 둘째, 그는 헌재 탄핵 심판 과정에서도 끝없는 방어권 논란을 제기하며 재판을 지연시키고 혼란을 조장했습니다. 이미 11차례의 변론 중 8차례나 참석하며 충분히 자신의 주장을 펼쳤고 마지막 변론에서는 무제한 최후 진술까지 했습니다. 그는 결코 방어권이 박탈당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특권을 이용해 법을 농락하고 있을 뿐입니다. 셋째, 이번 사법적 특혜는 대한민국 법치주의의 근간을 뒤흔들며 국민에게 크나큰 상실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검찰이 기계적으로 항소와 항고를 남발하던 모습을 기억합니다. 그런데 유독 윤석열 앞에서는 검찰이 고분고분 물러섰습니다. 이것이 공정입니까?
이것이 정의입니까? 대한민국 국민 누구도 이런 대우를 받지 못하는데 왜 윤석열만이 예외가 되어야 합니까?
이에 조국혁신당 세종특별자치시당은 강력히 요구합니다. 첫째, 헌법재판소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법치를 지키기 위해 지체 없이 윤석열 탄핵을 인용해야 합니다. 더 이상의 특혜는 용납될 수 없습니다. 둘째, 윤석열은 불법적 행위와 특권 남용에 대한 책임을 지고 국민 앞에 석고대죄해야 합니다. 그는 더 이상 절차적 문제라는 핑계를 대지 말고 자신이 민주주의에 유린하고 법치를 파괴한 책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셋째, 우리는 세종시민과 국민의 힘으로써 다시 민주주의를 지켜낼 것입니다. 내란 속에 윤석열을 파면시키고 다시 감옥으로 보내야 합니다. 법 위에 군림하는 자가 다시는 이 나라를 농락하지 못하도록 국민이 나서야 합니다.
윤석열은 진실이 두려웠고 결국 헌정을 유린하는 내란까지 감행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정하는 세력은 더 이상 용납될 수 없습니다. 의견이 다른 사람들끼리 살다 보면 분쟁이 있습니다. 이때 스포츠 심판 같은 사람에게 맡겨서 따르는 게 민주사회의 기본 합의입니다. 이 자체를 훼손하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공론장에선 다양한 의견이 존중되어야 하지만 이 기본 합의를 훼손하는 의견들은 단호하게 배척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법과 정의를 바로 세우는 일은 지금 이 순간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수호하고 법치와 정의를 회복하기 위해 우리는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세종시민과 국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역사의 법정에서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3월 11일 조국혁신당 세종특별자치시당.
어제 사실 보도자료가 바로 1차로 나간 것은 세종시장 주민소환 관련해서 저희가 입장을 냈고요. 그렇지만 지금 현 시국에서 더 중요한 것은 윤석열의 탄핵과 파면이다라는 그런 의견이 있어서 긴급 기자회견 주제를 그렇게 정했습니다. 또한 최민호 시장의 주민소환제는 어제 이미 저희가 여러 차례 보도자료를 냈고 또 기자분들이 또 많이 보도를 해주셔서 그걸로 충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그래서 저희가 또 따로 보도자료를 준비해 왔습니다. 주민소환제에 대해서는 우리 김길모 부위원장님이 준비를 하셨는데 간략하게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관련해서 저희가 어제 짧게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최민호 시장에 대한 주민소환 관련해서 이 보도자료 이전에 저희가 지난번에 한번 또 관련해서 향후에도 최민호 시장이 내란 세력에 대한 옹호 발언을 할 경우에는 주민소환을 추진하겠다라고 한번 보도자료가 나갔고요. 어제 기자 간담회에서 최민호 시장이 같은 그 발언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짧게 보도자료를 나갔고요. 오늘 저희가 최민호 시장에 대한 주민소환 개시 보도자료를 준비를 했었습니다. 지금 하고 있고요. 그런데 중앙에서 지금 윤석열 파면 구속 취소에 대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집중하기 위해서 일단은 오늘의 기자회견은 윤석열 구속 취소에 대한 부분에 집중했고요. 저희 당에서 지금 중점적으로 다뤄야 될 내용이 윤석열 구속 취소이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 주제가 나눠질 경우에는 하나로 모이기 힘들어서 일단은 윤석열 구속 취소에 먼저 우선하고, 그리고 이후에 저희가 우리 주민 소환 관련해서는 계속적으로 당에서 지역 시민사회들과 연대해서 추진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